경남제약 문 닫을 뻔했지. 부도 날 뻔했다가 다시 살아났는데 얼마에 들어갔대? 얼마에 샀대? 8,200원? 자산 대비 프리미엄이 129%, 1,434억. 회사의 돈이 한 원자재하고 한 500억 있어. 손절가 자꾸 홀딩하라고 그래. 음악 좀 줄일게. 음악 좀 줄일게. 이 자리가 깨지면 이제 쭉 내려온다. 내려왔다 간다. 7,420원, 7,420원 손절가 잡고 홀딩하라고 그래. 7,420원 깨지면 안 된다고 얘기해. 그리고 목표가는 이 자리에 오면 물어보라 그래. 13,000원. 13,000원대 오면은 다시 한번 13,000원 아니다. 여기 13,000원 안 되고 11,000원대 오면은 11,000원대 오면 물어보라 그래. 손절가 지키고, 알았지? 대우건설이요? 2만원. 요새 좀 올라갔죠? 10분의 1 토막 됐네. 10분의 1 토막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들어올린 거네. 여기서 샀네. 여기서 2만원. 프리미엄 없고 1대1 자산 대비 2조 6천억. 금호가 무너지기의 원인은 이 대우건설이었죠. 대우건설로 인해 갖고 얘네가 무너지기 시작을 했죠. 이거 인수 안 했으면은 금호가 이렇게까지 무너지지 않았는데, 그죠? 자, 올해 실적, 최대 실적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. 그죠? 이거 뭐 2만원에 했다는 걸 나보러 이거 어떻게 해? 이걸 어떻게 하라고 그래? 2만원까지 끌고 가라고 그래. 지금도 지금 자리가 높은 자리인데 그냥 홀딩 하라고 그래요. 방법 없잖아. 들고 가시라고 그래요. 아, 6천원 뚫으면 뭐 할 건데 2만원에 샀으면서. 지금 얘가 올리는 거는 여기서 매집을 옛날에 하려다가 다 버렸네. 이 자리에서 매집 들고 가라 그래요. 뭐 이거는 뭐 종목 상담할 게 아니요. 2만원에 산 사람으로 지금 나오라 그러면 나오겠어요? 안 그래요? 예를 들어서 현재 산 사람이라면 얘기를 해줄 수 있어도 과거에 2만원 샀다는 사람한테는 이건 종목 상담이 아무 소용이 없어. 뭐 이런 자리 샀거나 이런 자리 지금 샀거나 뭐 이런 자리 샀으면 종목 상담이 되지만 10년 전에 산 걸 갖다 이걸 종목 상담을 이걸 어떻게 해줘. 이거 팔으라 그러면 죽으라는 거나 똑같은데. 그쵸. 옛날에 금호가 무리하게 인수했죠. 금호가 그룹이 무너진 이유가 얘 때문이야, 얘 때문. 대우건설 때문에. 전라도 쪽에 3대 부자 중에 한 명이었잖아요. 금호건설이.
아, 금호그룹이. 최고 부자였지, 금호그룹이. 그죠? 그 다음에 교보, 그 다음에 해태. 옛날에 3대 부자가 그랬죠. 전라도 쪽에. 답을 주기가 뭐라고 할 수가 없어, 그거는. 팔으라고 그래서 파냐고, 그 사람이. 지금 30% 가격도 안 되는데 파시겠냐고. 2만원 주고 샀는데 6천원 된대. 답 없어. 내가 답을 내릴 수가 없어. 산 위치도 잘, 그 사람, 그분은 주식하면 안 돼. 그 산 자리도 잘못된 자리에 산 거예요.